극락세계의 충격 비밀, 남녀 구분이 없다. 극락은 있다. 하품연화. 업장을 지닌 채 왕생하는 곳. 우리들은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하품연화지에 도달하였다. 눈을 들어 멀리 보니 다만 그곳은 손바닥처럼 평평한 땅이었는데 모두 황금으로 덮여 있었고 은은한 빛을 내면서 투명하기도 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눈앞에 아주 넓은 광장이 하나 나타났는데 광장 위에는 많은 여자아이들이 있었다. 나이는 대략 십삼에서 십사 세쯤 되었다. 이 여자아이들은 머리 꼭대기 양쪽에 두 개의 낭자를 묶었고 자주색 꽃을 머리에 꽂은 것이 아주 아름다웠다. 그들은 모두 몸에 연한 녹색 옷을 입었는데 복사빛 앞치마에 허리에는 금대를 메고 있었는데 겉모습은 통일되어 있었다.
서방극락세계에 여자가 있다니.
나는 의아한 생각이 가득 차서 관세음보살님께 여쭙기를
불경에 의하면 극락세계에는 남녀의 구분이 없다고 하는데 어찌하여 이곳에는 여자아이들이 있습니까?
하니 관세음보살께서 말씀하시길
이곳에는 한 분의 보살이 주재하는데 그분께서 남자로 변하면 모두 다 남자로 변하고 여자로 변하면 모두 다 여자로 변한다. 사실 남자로 변하든 여자로 변하든 간에 연꽃에 화생할 때에 혈육의 몸은 없고 신체는 백색 수정으로 되어 몸속이 투명하게 들여다 보이는 것이 마치 유리와 같다. 다만 사람의 모습은 있는데 실제로는 남녀의 구분이 없는 것이다.
라고 하셨다. 내 몸을 살펴보니 정말로 관세음보살께서 말씀하신 바와 마찬가지로 피부, 살, 손톱, 뼈, 피 등을 볼 수가 없고 다만 하나의 백색 투명한 수정으로 변해 있었다. 하품화생에 왕생한 사람들은 모두 업을 지닌 채 왕생한다. 이곳에 태어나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연꽃에 화생한 후 일률적으로 십삼에서 십사 세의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변한다. 노인도 아이로 바뀌며 모두 다 친절하고 사랑스러우며 외모가 아름답다. 겉으로는 남녀의 구분이 있지만 실제로는 남녀의 구별이 없다. 내가 관세음보살님께 여쭙길
왜 이곳에 왕생한 중생들은 모두 모양이 똑같고 나이도 또한 같습니까?
라고 하니 관세음보살이 말씀하시길.
그 까닭은 불성이 평등하기 때문이다. 다음은 극락은 있다. 하품연화 이에서 이어집니다.